아유, 반갑습니다. 네, 환하게 웃으시면서 자리해 주셨는데, 자, 우리 창원에서 오셨어요. 오늘 혼자 오셨나요?
네네. 네, 혼자 왔습니다.
혼자.
네.
많은 분들이 아마 같이 응원을 해 주실 거예요.
네네, 감사합니다.
네, 몇 시에 오셨어요, 우리 남진은?
어, 저는 예선전 참가하려고 한, 어, 창원에서 한 열두 시쯤에 출발했습니다.
음, 네, 열두 시쯤에. 오늘 차 많이 밀리죠?
네네.
그 정도로 우리 남지 유채꽃을 또 보시기 위해서 많은 우리 관광객 여러분들이 남지를 찾아주고 계십니다.
네네, 엄청 밀렸어요.
어떻게 좀 시간 내셔서 유채밭도 좀 가보셨나요?
네, 음, 아니, 우리 시댁이 장, 창녕이거든요.
아, 시댁이 창녕이세요?
<laughs> 아, 네, 그래서 항상 지나다니면서 보고 있습니다.
음, 아유, 그러시구나. 뭐 그러면은 뭐 잘 아시겠네, 그렇죠? 그리고 창원은 가깝잖아요.
네네.
네, 준비하신 노래는
유지나의 무슨 사랑.
무슨 사랑. 그래요, 여러분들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
당신은 정말 거짓쟁이였어. 거짓쟁이였어. 다 거짓말이야. 모두 다 거짓말이야. 여린 내 가슴에 속삭이던 말도 모두 다 거짓말이야. 내 가슴에 아픈 상처 두고 갈 거면서 저만 혼자 달아날 거면서 사랑은 무슨 사랑, 철없던 불찰인 나는 사랑한다 했니, 영원하자 했니, 힘없을 거짓쟁이야.
다 거짓말이야. 모두 다 거짓말이야. 손가락 걸었던 그때 그 맹세도 모두 다 거짓말이야. 내 가슴에 깊은 멍을 남겨놓을 거면서 저만 혼자 도망갈 거면서 사랑은 무슨 사랑, 철없던 불장난. 사랑한다 했니, 영원하자 했니, 힘없을 거짓쟁이야. 내 가슴에 아픈 상처 주고 갈 거면서 저만 혼자 달아날 거면서 사랑은 무슨 사랑, 철없던 불장난. 사랑한다 했니, 영원하자 했니, 힘없을 거짓쟁이야.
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